다 바램 나타내는 거라서 빨리 해볼게요. 자, 먼저 갑니다. 씨이오를 최고 경영자라 그래. Chief Executive Officer. 자, 그래서 이게 chief라는 게 우두머리란 뜻입니다. 그리고 executive, executive라는 거는요. 어, 좀 써보자. 이렇게 뽑아서 명사로는 경영이란 뜻도 있어. 회사를 경영하는 거죠. 저 근데 이사, 그래서 간부들이라는 거. 이사님, 간부들, 그지? 자, 그런 다음에 어, 형용사로는요. 경영의란 뜻도 있고. 자, 그래 executive라는 건 간부, 이사회 이렇게 뭐 아시면 돼요. Officer. 그래서 최고 경영자를 씨이오라고 하고, 자, 모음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IT, an을 쓴다라는 거. 아이티도 먼저 갑니다. Information Technology. 어떤 정보 기술입니다. 얘가 뭐가 되고 싶대? 어, CEO 되고 싶대. 하나의 IT 회사의. 누구처럼? 스티브 잡스처럼. 여기서 이 like는 전치사예요. 뭐뭐처럼. 자, 스티브 잡스는요, 뭐에 관심이 있었대? 컴퓨터. 그리고 스티브 잡스의 아이디어가 change the world, 세상을 바꿨대잖아요. I want to change the world. 야, 스티브 잡스처럼 자기도 세상을 바꾸기를 원한대요. 목적어. want는 to부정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이게 다 목적어입니다. 그 스티브 잡스처럼 세상 바꾸기를 원한다. 됐죠? 잡스가 관심이 있었니, 컴퓨터에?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나 소녀입니다. 나의 롤모델이 뭐래? 말라라 요자프자이라는 건데 이 말라라 요제프자이는 그녀는 어떤 애였어? Was a young girl. 그러나 젊은 아주 어린 소녀였지만 그녀는 fight for fought, 소녀의 권리를 위해서 싸웠습니다. 그녀는 그래서 소녀의 권리를 위해서 싸운 다음에 받았어. Nobel Prize, Nobel Peace Prize를 이천십사 년에 받았대요. 나도 되고 싶대. 뭐처럼? 그녀처럼 되고 싶대. 또 전치사죠? 그리고 도와주고 싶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자, 롤 모델은 모범이 되는 사람이고요. Fight for는 뭐뭐를 위해서 싸우다. Fight, fought, fought. 그녀가 싸웠대. 별표 도움에 처한 사람들. 요제프 자이는 Nobel Prize를 받은 사람 맞아요? 맞죠. 어리지만 요제프 자이는 받은 사람이야. 와, 너는 뭐에 관심 있냐 하고 짐한테 물어봤더니 짐이 뭐에 관심 있대요? 춤에 관심 있대요. 자, what kind of 아셔야 돼요. 무슨 종류의 뭐라고?
Dancing을 넌 좋아해? 그랬더니 K-pop dancing이 나의 가장 좋아하는 거다. 짐이 K-pop song을 좋아하니? K-pop dancing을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false입니다. 요런 거 되게 세세한 거. 알았지? 자, 너 미래에 뭐가 되고 싶니? 라고 물어봤어. What do you want to be? 그러니까 나 되고 싶어. 뭐가 되고 싶어? Animal trainer가 되고 싶어. Animal trainer는 조련사를 얘기해. 왜 나 개 좋아하고 개 좋아해? 너는 어떠니? 물어봤더니 What about you로 바꿨을 수 있겠죠? 나는 뭐가 되고 싶어? Animal doctor가 되고 싶어. I want to be an animal doctor. 이건 수의사겠죠? Vet으로 바꿔서도 됩니다. Veterinarian 그러는데. 자, 굉장히 흥미롭게 들린다. Maybe, 아마도 we can work together someday. 언젠가 미래 어느 날 우린 같이 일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소년의 미래 꿈이 뭐야? 이건 정리를 좀 해봐야겠다. 소년은요. 음, 소년부터 할까요? 소년이 되고 싶은 건 조련사야. 자, 소녀가 되고 싶은 게 뭐야? 수의사야. 이런 거 헷갈리지 마. 그러면 소년의 장래 꿈은 수의사다. 맞아, 틀려? 틀리잖아. 자, 여기까지 마무리합니다.